안녕하세요, 리키이시입니다. 오늘은 스타크래프트2 협동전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협동전이란 플레이어와 같이 해서 2인 협동전으로 해서 이제 상대편을 물리치는 그런 게임인데요. 이렇게 캐릭터는 영웅 선택해서 고를 수가 있고요. 나머지 유료 캐릭터도 있는데 저는 제가 산 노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같은 건 거의 랜덤이에요. 캠페인보다 재밌고 대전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같은 팀이겠죠? 알라라크, 그 다음에 저는 노바. 공허의 파편을 파괴하십시오. 공허의 파편이 활성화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목적은 이런 건데 여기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투도 엄청 오랜만에 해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뭐 스타를 엄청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밖에 안 하는데 재밌어요. 협동전은. 로딩이 상당히 기네요. 노바 캐릭은 제가 한 6,000원인가 7,000원 주고 산 거예요. 이 협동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 편이 노바가 나왔었는데 막 좋더라고요, 캐릭터가. 그래서 저도 뭐 보고 바로 지르게 됐죠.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아이씨고.
파편을 파괴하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노바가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좀만 기다리면은 우리 팀이고, 노바 자체가 이렇게 건물도 멋있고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컬러도 멋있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이건 지으면은 자동으로 그냥 자기네가 그냥 캐는 거예요. 유닛이 안 들어가도 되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 21라는 것은 여기 있는 광물에 대해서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21명이면 다 되는 거예요. 오기 전에 노바 스킬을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리고 노바 캐릭 자체는 이게 보시면은 보급품 자체가 100이에요, 100. 그러니까 따로 supply depot 이런 거 짓는 것도 없고 되게 좋죠.
무슨 일이죠?
깔끔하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접 이렇게 일꾼을 캐야 되지만 노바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렙업을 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가스를 캐니까 되게 더 편한 편이에요.
무슨 일이죠?
어차피 한번 공격 가봐야 되겠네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노바 나오면 바로 공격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들은 벌써 공격을 갔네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그냥 뽑자마자 바로 그냥 유닛 소환이 어떻게 되냐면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쿨 타임 같은 것도 없고요.
네. 알겠습니다.
쿨 타임도 없고 눌러서 찍으면 바로 하늘에서
붙어볼까요, 송이?
이게 진짜 간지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팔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노바가 나왔.
잘 들립니다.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 악명 높은 저그로군. 기사단을 무너뜨린 벌레무리 말이야. 말해라, 당장.
말라라크도 엄청
듣고 있습니다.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내가 책임지고 파괴해주마.
공허의 파편. 알라라크가 지금 보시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이동 중. 공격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오케이. 이거를 파괴하는데 일단 물건
움직여 볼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뭐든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연구 완료.
상황은 이동 중. 가고 있습니다.
하나라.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방어드론 가동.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빨리 빨리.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동 중. 여기는 노바. 상황은
이번엔 확실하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명령대로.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
부하들아, 나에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너무 쉬워.
확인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난이도가 쉬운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은폐는 약한 자를 위한 것.
뭐라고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 겁쟁이들을 감지 없애버려라.
끝난 일이.
잘 못 들었습니다.
여기는 노바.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공격 개시.
방어 드론을 가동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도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아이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목표는 어디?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뭐라고요? 문제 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듣고 있.
말씀해 보십시오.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또 핵이 있네요, 핵.
명령대로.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노바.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너의 기지가 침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업그레이드 완료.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제대로 된 싸움은 언제 시작하는 거지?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시스템 이상.
끝난 일이나 다름 방금 뭐 다시 말씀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부족이 너보단 잘 싸운다. 오늘 딱걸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라고요?
반드시 해내죠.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알겠습니다.
뒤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뭘 도와드릴까요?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이동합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부하들아, 나에게 힘을 다오.
방어를 시작해볼까?
명령대로. 프로답게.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 폭탄이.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목표 제거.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아이고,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자치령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저분이 다 깨셨네. 나보다 랩도 낮은데. 난이도가 쉬운 게 됐지?